아, 그렇구나.
내가 한 번 더 해줬어.
<laughs>
아리세나.
와! 우와! 제가 이거 엄청 갖고 싶어 했거든요. 집에 있는데 노트북만 해가지고 잘 안 봐서 이십사 시간 동안 세카이노 오와리 노래를 듣거든요. 그래서 스피커가 너무 갖고 싶었어요. 게다가 이거 엄청 이뻐서 장식하면 괜찮겠다 생각해서 사고 싶었는데 어머니가 이렇게 생일 선물 해주셨습니다. 짜잔! 이쁘죠? 아, 아직 안 보이는데. 엄청 이쁘죠? 제가 봐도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파워 어 <laughs> 영어 몰라. 이제 한번 이거를 제가 좋아하는 장소에 옮겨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빰빰빰빰! 먼지? 눈? 먼지? 눈? 오늘 언니가 놀러와서 또 생일 선물 미리 줬어요. 한번 열어볼까요?
일단 꽃 보여주세요. 니랑 노란색이랑 잘 어울려서 니 생각나더라.
음, 삐엔.
꽃길만 걸으세요.
<laughs> 언니도 언니가 할 말이 아닌데. 잠시만. 글자가? 시은 생일 축하해. 일본에서 처음 맞이하는 생일을 혼자 보내지 않게 됐습니다, 여러분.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시은 생일 축하합니다.
있을까요? 여기 다 맛있습니다. 언니가 만든 미역국.
음, 미역이 엄청 부드럽네요.
맛있어? 맛있어? 수입품이라고 여기서. <laughs> 따단!
어? 뭐예요, 언니?
선물이에요. <laughs>
이거 뭐예요? 저도 언니한테 줄 선물이 있는데.
진짜? 아, 근데 맨날 받아가지고 이게 뭐야? 어머.
<laughs> 이게 뭐야, 어머. 아, 잠시만. <laughs> 제가 아는 그건가요?
아, 맞아요.
아, 맞아요?
아마 그걸 겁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여러분. <laughs> 빨간색 모자 원했는데 언니가 선물로 주셨어요.
네.
지금 착용해볼까요?
네. 귀엽다.
어울리나?
어, 얼굴이 하얘가지고 예쁘다.
감사합니다. 완전 스웩. 스웩. 이거 뭐예요?
열어보세요.
여기서 읽어도 되나요?
네.
열면은 여기도 글자 있어요. Have a good day. 아, 한 번 더 구우려고요. 실수로 떨어뜨린 게 아니라 일부러 떨어뜨린 거예요.
음.
와. 오롱통통. 오롱통통. 쫄깃쫄깃. 너구리.
이걸로 해야 되는데 원래, 그지?
와.
생일 축하합니다.
예. 언니 잘 먹었습니다.
별 말씀을요.
이쁜 선물 받고 이거 잘 쓰겠습니다.
오단조비 오메데또.
자, 노래 부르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시윤이 생일 축하합니다.
일로와.
야, 나는 집에 안 갔어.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시윤 생일 축하합니다.
아, 시은.
取ってあげるから。
내가 걷다
앉아, 여기 앉아.
We
Can fly. 귀여워.
야, 시은아.
좋아.
우리 세 명이서 준비했다.
오.
뭐야? 뭐야? 뭘까요? 컨버스?
가줄까? 블랙?
와. 와. <laughs> 喜び方よ。
파티다 파티! 가자 파티!
파티.
와, 이중 포장.
これはほとんどデザート。そう、これはデザート。デザート。
와, 美味しそう。これ何？
짱구.
あ、あ、覚えてる。何せ嬉しい。これか、かわいい。お
うん、待て待て、静かに。
私よりもっと嬉しいね、あなたが。
これシュンの誕生日の時みたいだけどな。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시은 생일 축하합니다.
네, 여러분들 이게 뭐야?
소감이 어떠십니까?
이거 진짜 비싸요. 일본 아이스크림 케이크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 제가 이런 거 받아도 될까요?
순 일로 봐.
어, 근데 소원 빌었어? 초 불 때?
저는 어제부터 생일 파티에서.
아, 그렇구나.
내가 한 번 더 해줬어.
네.
아이고.
어. 야, 얘, 야, 사과해, 사과해.
누군지도 모르겠다 이거. 누군지도 모르겠다 이거.
야, 야, 얘 뭐야?
누군지도 모르겠다 이거.
이게 뭐야?
바다가 있다.
야, 너 아홉 살 됐다, 아홉 살.
아니야, 너는 아홉 살이야, 아홉 살.
맞대, 됐으면
어, これが이시윤다요. これが이시윤다요.
耳いただきます。
はい。
맛있지?
음.
食べ。
ありがとう。
민규가 했단다.
음,
맛있어?
待って、これや、ほんまやばいな。
おいしい。
オッケー、やったるわ。
おい。
うさぎうんこ。
おい。
何飲むよ、私。
全然飲んでないよ。
今日楽しいね。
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리잖아요.
시은ちゃんはい。
普通に顔隠してる。
ごめん。
大丈夫よ、もう仕方ないこれは。
お腹痛い。
네가 일단 피카츄 쏟을 때부터 배 아팠어 너는.
응.
내가 다음 장면 넘어가는 거 해줄게. 시은 안녕.
시은 안녕. えっとね、日本語がいいんか韓国語がいいんかわからんけど、まずお誕生日おめでとう。
おめでとう。생일 축하해. 시은아 안녕. <laughs> 너랑 알게 된 지 몇 달 안 됐는데 그래도 생일을 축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언니라고 잘 따라주고 많이 도와주고 어, 항상 나한테 힘을 줘서 고맙고 사랑하고 생일 축하해. 너의 하루가 너의 일 년이 항상 행복하길 바랄게.
シウン誕生日おめでとう。
おめでとう。
じゅうはっさいだったのに一人で日本に来て頑張っててすごいなって思うし、仕事も頑張ってるし、日本語も上手だなって思うし、本当にすごいなって思いながら、これからもたくさん遊ぼうね。
ほんまになんかランちゃんが言ったように、なんかもうまだじゅうはっさいやったのに日本で一人で来て、初めてシオンと会った時一日も休みなくずっと仕事してて、自分もしたことあるからしんどいのにシオンはしんどいの一言も言わんから、ほんまにすごいなって思ったし、そうそれで遊び誘ってもしんどいのにいつも来るから嬉しかったよ。これからももっといっぱい遊ぼうね。
スム살이란 나이에 유학 오기가 진짜 힘들 텐데 작고 막 소중하게 생겨가지고 무거운 거 막 들고 그러잖아. 진짜 그것도 너무 대견스럽고 밝은 척 하는데 막 야미 같은 거 어둠이, 어둠도 있는데 그거 내색 하나 없이 밝게 우리한테 이렇게 표현해줘서 그냥 너무 대견스럽고 네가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고 좋은 사람들한테 둘러싸였으면 좋겠어. 앞으로도 우리 우정 영원하자.
하나 둘 셋.
시은아
사랑해.
하나
둘 셋.
ね、久しぶりです。見てる？見てる？ヒカルだよ。君との出会いは、まあ、YouTube 通してメッセージしたんですけど、まあ、そこから仲良くなって、まあ、今こう誕生日を祝うことができてとても嬉しい気持ちです。はい、日本に来ていろんな人に祝ってもらえること、すごいいいことやと思うし、大事にするべきだと思う。생일 축하해, 안녕. <laughs> 消して消して、早く消して、バイバイ。
とりあえずそこはシエンカットして。はい、カットして。
カット。